아팠던 분들 죽기 전에 갑자기 멀쩡해졌다가 돌아가시는 거요. 제가 예전에 고양이를 키웠는데 그 고양이도 아파서 누워있다가 갑자기 움직이고 그래서 저는 좋아지려나 했더니 다음날 죽었거든요. 왜 그러는 걸까요? 의학적으로 아시는 분 계신가요? 사람도 그렇대요. 이거 의학적인 지식 알고 싶어요.
마지막을 정리하라는 의미 같아요.
모르핀의 수십 수백 배의 효과가 있는 엔돌핀이 인체에서 가장 많이 분비되는 순간이 임종하기 직전이라는 말을 들었는데 임종 몇 시간 전부터 분비되기 시작하여 임종시까지 쭉 분비되는 중에 그런 각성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닐 듯 싶습니다. 병이 나서 시름시름 앓다가 떠나기 전 기적적으로 기운을 차리는 경우가 있다. 사람도 그렇고 동물도 마찬가지다. 이러한 현상을 가리키는 불교 용어가 있다. 회광반조. 사람도 동물도 자신이 떠날 때를 이렇게 알아챈다. 그러니 자주 죽음을 명상하고 살아라. 언젠가 죽는다는 당연한 사실이 지금 당신의 삶을 더 환하게 밝혀줄 것이다.